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주시면서 오늘 이제 이 시간부터 수요 예배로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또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 것도 우리가 똑똑해서 바뀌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 긍휼하심으로 우리가 바뀌는 겁니다. 은혜로 차곡차곡 쌓여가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봤으니 3장 16절도 읽고 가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경건에 임하는 우리들, 이 경건의 자체도 그냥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자꾸만 쌓아서 훈련이 되도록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 경건이라는 게 뭘까? 그 어원을 살펴보니까 헬라어로는 유세베이아, 신앙심이 아주 깊다, 신앙심이 가득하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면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 마음을 자꾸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훈련함으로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도 훈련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본문을 오늘 보니까 오늘 지금 읽었는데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라 이렇게 말씀을 먼저 하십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가 뭐길래 요걸 버려버리고 경건한 연습을 하래잖아요. 예. 경건한 연습을 하는데 먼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연세가 많이 드는 할머니 이상한 모습을 하면 망령 드셨어 그런 말 하잖아요. 그 일은 실속이 있는 게 아니라 허탄한 일이야. 아, 그래서 신화 같은 얘기하지 마. 우리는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 근데 이게 확실히 안 좋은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신화라는 얘기를 잠깐 이렇게 머물러 들으면 우리가 알기에는 뭐 그리스 신화인가?
지금 성경 말씀에 무슨 그리스 신화가 왜 나오겠어요? 이 성경을 똑같이 보는데도 각자 다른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가득합니다. 모세가 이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 때에 하나님께서는 동풍을 막 일으키셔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심으로 아침이 되면 어떻게 돼요? 동풍이 메뚜기를 불러들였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랬더니 온 지면에 메뚜기 떼가 사방에 내려서 그 피해가 너무 심해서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또 애굽의 10가지 재앙 중에 지금 메뚜기 떼 재앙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홍해가 갈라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죠? 홍해가 갈라졌는데 여러분 앞에 홍해가 꽉 막혀 있습니까? 갈라지면 됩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홍해는 갈라집니다. 아멘 하면 안 돼요, 여기서. <laughs> 이것 말씀 자체가 망령되고 허탄한 것이냐, 지금 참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냐, 에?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얘기를 하기는 하는데 무턱대고 막 맹목적으로 믿습니까? 믿습니까? 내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믿어요, 사람마다. 저는 무슨 습관이 있냐면 이해가 될 때까지 들어갑니다. 오늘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은 아시지요? 내가 이해가 돼야 믿는 거요. 맞지요? 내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믿어요? 믿습니다 하는데 믿어지지 않는 거죠. 무턱대고 믿습니다는 안 되는 거라고. 그냥 믿습니까? 하니까 예, 믿습니다 했을 뿐이에요. 그게 헛된 거라 이 말입니다. 맹목적이다 이 말입니다. 망령된 생각을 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죠? 맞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너 바다 위로 내밀어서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러니까 막 되나보다 뭐가 우리 앞에 지금 바로 이 여러분 홍해 같은 문제 쫙 지팡이를 드세요 하면서, 여러분 그런 때 없었어요? 이뿐만 아니라 할머니가 마치 뭐 어린아이한테 옛날 얘기해 주는 그런 헛된 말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로 지금, 그죠? 어떤 또 이단적인 거, 족보와 신화라고 그래. 유대인을 볼 때는 족보와 허탄한 신화 이런 거, 이단적의 끝이 달라. 이것이 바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홍해를 좌르르르 갈라주시는 그분이 지금 내 안에서 성령으로 감동하셔야 돼요. 성령님이 내 안에 와 계셔야 돼요. 그걸 진리라고 그러죠. 성령, 진리의 성령, 진리의 예수님, 응? 진리의 하나님. 그 말은 내 안에 와 계신 그리스도, 어? 이분이 함께 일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고 사는 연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 연습을 했잖아요. 살아계신 주님의 마음, 성품, 그 성품으로 살면 그 마음에서 주님이 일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기적을 일으켜야지. 사람들 앞에서 말이지 내가 기적을 일으켜야 돼. 죽은 자가 확 살아나야 돼. 뭐 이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럼 누가 높아요? 사역자가 대단하다고 그러죠. 근데 그럴 일이 아니에요. 무서운 얘기예요. 하나님이 일하셔야 돼. 기적이 일어나. 살아계신 주님의 마음이, 그 성품이 내가 내 삶에 나타나야지. 기적만 나타나기 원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타나야 돼. 내 안에서. 그리스도는 반석이라고 그랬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장마, 요즘같이 장마 지면 와르르 떠내려가 버려요. 왕창 흔들립니다. 그럼 다시 지어야 돼 또. 지금 수해를 만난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그 젖은 가구 막 그냥 쓰지도 못하는 침대 뭐 많이 내놨어요 지금. 자동차가 그냥 물에 그냥 처박혀가지고 지금 큰일 났어요. 이 아까운 자동차들 어떡하냐고 이거. 값으로 따지면 말할 수도 없이 손해가 났습니다. 그죠? 그죠? 왜 그럴까요? 이와 같이 때가 지나버리면 안 돼요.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해서 이런 커다란 일을 막아야 돼. 미리 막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으로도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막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훈련하라. 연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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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연단하라. 육체적으로 많이 운동 많이 하고 달리기 걷기 많이 하면 조금 유익하지만 영적으로 연단하면 생명이, 완전한 생명을 얻는 거란 말이죠. 비교가 됩니까? 영원하고 백년하고 비교가 되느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어쩌든지 백년도 못 사는데 그 동안에 살려고 그냥 애를 쓰는 게 우리잖아요. 그러면 이 경건을 통해서 뭘 얻을까?
분명히 얻는 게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연습해라 그러시는 건데 범사에 유익하다 그러시잖아요, 지금. 그죠? 모든 일에 하나님이 알아서 그냥 앞장 쓰셔가지고 주님의 손길 능력이 되네. 뭐야, 그 다음에 능력. 믿는 자가 어떻게 해요? 믿는 자가 어떻게 해요? 믿는 자가 중요해요. 믿는 게 중요해요. 주님의 손길을 믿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믿으니까 알고, 아니까 믿고, 지금 사는 금생이나 앞으로 영원한 그 나라 내생이 약속이 있다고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증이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행하심을 본다. 어떻게 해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인하여. 햇빛도 달빛도 별빛도 이거는 영광이 아니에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있는 거예요. 언젠간 부서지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영원한 건 뭐냐? 영광입니다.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우리 모두 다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걸 사람들이 그걸 모르. 비밀이에요. 비밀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죠? 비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시도록 우리가 연단이 필요해요. 그죠? 왜? 자신과 나와 내 자신에게 듣는 자를 구원시킨단 말이에요. 지금 말씀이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 세상은 미가서 7장 2절의 말씀이 여기서 나와요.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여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한다. 무슨 말입니까? 경건한 자. 이걸 킹제임스 성경으로 바꾸니까 선한 사람, 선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선한 사람이 없다. 예, 사라졌다. 땅에 없어 선한 사람이. 아, 그럼 뭐야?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는 사람, 그리스도 마음으로 사는 사람, 그죠? 이런 사람만이 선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그리스도 마음 갖지 아니하고 아무리 선한 일을 해도 소용없어요. 어느 순간에 아우 내가 그 선한 일한 거 헛일이네 이렇게 돼버려요. 희한하죠. 왜 선한 일을 하고 후회를 합니까? 그죠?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거, 이런 걸 나타낼 때 사용되는 용어거든요. 다른 사람이 하나님 성품을 나타내기 위해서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해라. 연단해라.
뭘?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사는 연습. 그게 어떤 건데요? 내 마음에 그리스도가 계셔서 내 생각이 아니고 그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사는 거야. 그리스도 마음으로 보는 거야. 그러면 탈이 없어. 정확해. 그래서 성령의 음성 듣고 말이죠. 가르침 받아가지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하나님 마음이 됐어. 하나님 성품이 됐어. 이 연단 훈련하는 거예요. 어쩌면 이 말씀이 이렇게 쏙쏙 들어올까? 이때만 살아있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가는 연습하는 거예요. 저는 목회한다 그러면 말이죠. 하나님 성전되는 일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성전을 지어주는 사람이요, 목회자가. 여러분의 마음, 개인 한 사람은 하나님 성전이 지어져야 돼. 그래야 그게 내 상급이 되는 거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그걸 해주려고 애를 쓰는 거지. 그게 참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에? 뭐요? 뭐요? 다른 거가 뭐가 필요해? 뭐 먹고 사는 거? 먹고 살라고 이 일을 합니까, 여러분? 안 그래요? 아니에요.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어떻게 해도 시험 듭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서 살아가는 연습. 요거 비밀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는 아는 사람은 아는 거예요. 말씀을 아무리 들여다봐도 이 비밀이 풀어져야 말씀을 아는 거예요. 기가 막혀요. 지식, 지혜, 물과 성령, 또 물과 피. 여러분, 이게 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고 하면 아마 달려들 사람 많을 거예요. 그러나 이 말씀들이 계속해서 풀고 들어가 보면 결국은 예수에서 머물지 말고 그리스도까지 가야 돼. 예? 그래서 이게 무슨 말씀이 이러냐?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나 확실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마음으로 사는 거. 무엇이 내 성전이 지어진 사람은 그리스도 마음으로 살아. 예? 그리스도는 뭐예요? 내 마음에 아주 사시는 거예요. 그죠? 사시는 분 그분. 임마누엘. 말로만 임마누엘 나와 동행하신다고 하면서 내 인격은 이랬다 저랬다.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거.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경건의 연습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은요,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받는데요. 그게 뭐냐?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이 뭐냐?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나라, 이 그리스도 영광.
이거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세상에 모든 것은 썩어져 버려. 냄새나는 것들이요. 근데 세상에서 썩어질 것 때문에 여러분 화내지 마세요. 이걸 피해. 그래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으로 가야 돼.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믿었습니다. 기왕에 믿었습니다. 믿음은 바탕이에요. 온전히 완전히 믿는 건 이건 믿었습니다. 여기에 믿었다. 오늘은 안 믿는다. 이게 아니에요. 이 믿었다 여기에 덕이 들어가야 돼요. 어떤 도덕적인 탁월성이라고 할까요? 어떤 덕이 갖춰져야 해. 있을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 덕에 지식이 또 들어가야 돼. 지식이 뭐예요? 딱 하면 아는 거잖아요. 딱 하면 알아요. 아, 이거구나. 어? 영분별이 돼. 이거 아닌데? 아는 거예요. 예리하죠. 그 지식을 갖춰야 되고 지식의 절제를. 육의 욕망의 반대가 절제예요. 이건 내 거 아니야. 이건 욕심이야. 내려놓는 거예요. 절제가 필요해요. 그 다음 절제의 인내를. 이 약속을 오래 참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요. 내가 너에게 그리스도를 주겠다 하셨거든요. 이걸 믿는 겁니다. 인내, 경건, 경건, 하나님 성품에 참여한 게 경건이라고 말했잖아요. 경건에 뭐요? 형제 우애를. 아, 그러면 형제가 사랑스러워. 그 다음에 그러고 보니까 그 후에 뭐가 돼버려? 사랑이. 여러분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사랑의 으뜸입니다. 이게 베드로후서 몇 장 말씀? 1장 말씀이죠. 그죠? 베드로후서 1장 5절서부터 쭉 보면은 이런 말씀이 좌르르 나옵니다. 그죠? 믿음이 원천이에요. 근데 덕을 안 갖추면 빛이 내가 받아도 비춰지질 못해요. 이 덕은 사용의 목적에 맞을 때 필요한 거예요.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된다니까요. 덕스럽다. 그 사람 참 덕스러워. 덕스러워 그 사람. 아 정말. 지식은 이론이 아니에요. 체험적인 딱딱 그때그때 바르게 사용해야 되고, 이런 거 없으면 구절을 봐요. 구절. 이런 거 없으면 시작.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장님이란 말이에요. 장님이 뭘 봅니까 여러분. 물론 뭐 안 봐도 내면적으로 뚜렷하게 아는 경우 있죠. 근데 지금 맹인이라고 그러는 건 뭐예요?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어버렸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것을 뭘로 비교할까요? 이것을 저는 운전하는 걸로 다 비교했습니다. 면허증을 받으면요, 연수 받아야죠. 예. 저는 연수를 오래 받아가지고 몇 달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운전을 하면 아주 정확히 합니다. 그냥. 예. 그리고 가르쳐 드리는 것도 정확히 가르쳐 드립니다, 여러분. 근데 운전을 해야 되는데 이 운전을 하고 갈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딱 신호가 바뀔 때 딱 브레이크 밟아야 돼요. 뭔가 물체가 뛰어들라올 때 확 안 밟으면 사고 납니다. 그죠? 급커버 돌 때 이거 안 밟고 돌면은 그냥 그냥 나갑니다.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참을 인자, <laughs> 인내가 있어야 돼요. 꾹 참고 기다려야 돼요. 그래 목적지까지 가지. 갈 동안에 아 너무 멀어 그만두면 이게 안 가면만도 못한 게 되잖아요. 그리고 운전할 때 이 경건이 없으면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 하나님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사람 눈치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시는 주여. 그러니까 그냥 운전하면서 주여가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형제 왜요? 사랑의 자세예요. 불평하면서 막 욕하면서 막 운전을 해. 막 그냥 택시 한번 타면 막 아이 저 뭐 이래가지고 해서 뒤에 탄 손님이 정말 불쾌해요. 에이 참네. 정말 아주 그 듣기 거북한 막 말을 하는 그런 기사님도 계시더라고요. 사랑이 있으면, 주님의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뒤에 탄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눈치를 봅니다. 분명히 그래요. 그래서 내가 뒤에 타고 가도 편안한 거예요. 좋은 말씀만 하시고. 그죠? 뒤에 탄 사람 뭔 상관이야? 내가 지금 화가 나는데. 그런 차 타기 싫잖아요. 똑같습니다. 어떤 일을 해도 이렇게 깨달음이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9장 31절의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네. 하나님은 그 뜻을 행하는 자, 그를 바라보셔요. 그를 바라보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셔요. 그가 누구냐? 경건한 자로 살기를 소원하는 사람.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뭐냐 이거요. 하나님의 뜻은 뭔데요? 하나님의 뜻이 성경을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아들 보고 믿어서 영생 얻는 거거든요. 일단은. 그죠? 요한복음 6장이 그렇잖아요. 요한복음 6장 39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입니다. 아멘. 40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이게 나를 보내신 이의 뜻, 내 아버지의 뜻, 이걸 알아야 돼요. 아, 그럼 이 말을 다시 또 바꿔서 말하면요. 첫 번째 약속하신 그 십계명이 아니라 두 번째 약속하신 새 언약을 세우는 거예요. 그죠? 히브리서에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그러면서 10장이죠. 10장 9절. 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여러분은 첫째 것을 폐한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 할 수 없는 거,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몽학선생, 예? 거기까지만 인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그죠? 첫째 것이 무엇입니까? 모세 율법이잖아요. 이렇게 해라. 이걸 지켜라. 못 지켜요. 근데 우리가 그걸 택했단 말이에요. 택했어. 그 둘째 거는 뭐예요? 하나님이 모압 땅에서 약속하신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을 말한다니까요. 이 언약은요, 하나님이 육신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아, 내가 이걸 깨달았어, 오늘. 아, 이건 아니야. 잘라버려. 그래서, 아, 오늘은 또 살다가 이걸 깨달았어. 아, 이거 아니야. 잘라버려. 내가 이쪽 하나님 마음하고 이쪽 마귀의 마음 같이 살아. 근데 실상은 육이 더 커. 내 여기에 붙어 살았어. 내 편인지 알았어. 내 마음인지 알았어. 근데 내 마음이 분리가 되는 거예요, 오늘. 분리가 되면 너 아니더라. 가라. 이럴 때 나는 하나님 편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못 가요. 절대 안 놔줍니다. 깨달음 없이는 안 돼요. 이 할례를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굳은 마음을 제거하신다는 게 그런 얘기예요. 벌써 굳어버린 마음. 그죠? 우리 선악과 먹은 우리는 거기에 육에 굳어졌단 말이에요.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뭘 줘요? 부드러운 마음을 줘서 하나님 사랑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이웃을 사랑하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우리 마음에 기록해 주시고 마음 안에서 말씀하시겠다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 유명한 고후 33. 그죠? 그 다음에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그러시면서 거룩함을 입는 일이다 이것이. 하나님 뜻은 이것이니까 너희 거룩함이니 곧 음란을 버려라 하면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말씀해 주시죠. 하나님 뜻은 뭐예요? 경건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경건한 삶을 어떻게 살아요? 처음에는 연습해서 훈련해서 사는 거죠. 성령님을 가지고 성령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 봐야 돼. 알아야 돼. 똑같은 말이에요. 그 영광을 봐야 돼. 깨달아야 돼. 똑같은 말이에요. 하나님 사랑을 체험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아들로 통해서 세우신 언약, 새 언약을 믿어서 영생을 얻고 하나님 생명으로 태어나서 후후 기쁘다. 룰루랄라 하 편안해요. 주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근데 이상하게 거룩한 삶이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뜻을 알면은 거룩한 삶이 그냥 되는 거예요. 경건의 연습을 꼭 연습해야지가 아니라 말씀을 자주 읽고 말씀 안 읽고 이게 되질 않아요. 그냥 틈만 나면 말씀 읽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 뜻을 몰라서 못하잖아요. 말씀을 안 읽으니까. 말씀 읽는 걸 누가 제일 싫어하겠습니까? 내 안에서 역사하고 믿음에서 떠나 미혹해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이들은 어떻게 해요? 양심에 불화살을 내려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그랬어요. 진리에서 떠난 자들이라 그랬어요. 이런 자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디모데전서 4장 1절 또 쭉 보면은 어떻게 뭐라 그래요? 그러나 성령이 뭐요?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리라 이 말하고 자기 양심이 화인 맞아서 외식함으로 어떻게 된대요? 거짓말한대. 여러분, 거짓말까지 하는 단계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벌써 이 양심의 화인 맞아 불화살 딱 맞아보면 지울 수가 없어요. 노예들이 그랬잖아요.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는 오늘 주신 말씀을 다시 듣고 다시 깨달아 이해가 되고 그 이해되고 그 깨달음이 과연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내가 사는 길이다. 이것은 금생뿐만 아니라 내 생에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내가 이대로 훈련하며 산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건에 이르도록 너는 연단하라. 이런 말씀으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아무쪼록 우리는 경건한 자로 사는 연습이 충만하여 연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